끈적임, 폭염, 열대야 다 사라진다. 방울 얼음장 매트. 하나, 열대야 아웃 얼음장 매트. 끈적임, 폭염, 열대야 다 사라진다. 방울 얼음장 매트. 얼음장 위에서 주무십시오. 엘지와 정품 폴리머. 전기 없이 스스로 냉기 발산. 닿는 순간 열을 빼앗아 흡수. 냉기 팍팍팍 배출. 과학적 열교환 원리. 둘, 이십 년 노하우. 품질 보장 얼음장 매트. 쩍쩍 붙는 비닐 노. 닿는 느낌이 차고 시원한 양면 코팅 원단. 통풍성이 우수해 더욱 쾌적. 고주파로 일일이 눌러 쏠림 없고 쿠션감으로 허리도 편하게. 셋, 언제 어디서나 얼음장 매트. 무더위에 지친 밤 시원시원. 더위에 칭얼대던 아이들도 푹잠. 땀 흘려 기력 없는 어르신도 꿀잠. 여름 개자리처럼 거실에서 푹. 캠핑 가서도 텐트 속에서 쿨잠. 엘지와 정품 폴리머 사용. 이십여 년 이상 매트 전문 제조 방울. 사백만 장 판매 돌파 기념. 얼음장 매트 특대용 사이즈, 중형 사이즈, 특별 구성 얼음장 베개 두 개를 더. 총 사 종 다. 기존가 십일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오만 구천구백 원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에 하루 육백육십사 원 투자로 여름 내내 시원하게. 잠깐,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